안녕하십니까? 평생을 환자들 곁에서 보낸 늙은 의사 김성훈입니다. 세월의 강물은 쉼없이 흘러 어느덧 황혼기에 접어든 우리네 인생. 젊은 날의 활기는 희미해지고 몸 여기저기 삐걱대는 소리가 잦아지는 시기지요. 특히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은 많은 어르신들의 삶에서 웃음과 활력을 앗아가는 불청객과도 같습니다. 제 기억 속에는 지금도 선명한 한 분이 계십니다. 종로구 어느 골목길에서 작은 떡집을 하시던 박할머니셨죠. 새벽찬 공기를 가르며 하루를 시작하시던 그분의 부지런함은 동네에서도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하지만 몇 해 전부터 할머니의 얼굴에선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의사 양반, 이놈의 무릎 때문에 밤에 잠을 통 못 자겠어. 앉았다 일어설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고 손주 녀석 업어주는 것도 이젠 꿈도 못 꿔 라며 제 손을 잡고 하소연하시던 그 눈가의 깊은 주름과 그렁그렁한 눈물이 지금도 아른거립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심지어 가만히 앉아있을 때조차 욱신거리는 무릎, 밤이면 뼈마디가 쑤시고 저려 잠 못 이루는 밤들. 이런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감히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녹슨 기계처럼 삐걱대고 움직일 때마다 두둑 두둑 소리가 나는 무릎을 부여잡고 한숨 짓는 어르신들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편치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흔히 진통제를 처방하거나 관절에 직접 주사를 놓기도 합니다. 심하면 인공관절 수술을 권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약은 그때뿐이고 오래 쓰면 위장이나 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주사 역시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는 경우가 많고 수술은 비용도 만만치 않을 뿐도 아니라 회복 기간도 길고 여러 위험 부담도 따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고민했습니다. 우리 몸에 부담을 덜 주면서 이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 마치 자연의 순리처럼 우리 몸 스스로 치유하는 힘을 되찾게 할 수는 없을까? 그러던 중 저는 일본의 한 장수 의학자이신 시게아키 히노하라 박사님의 지혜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1911년에 태어나셔서 2017년 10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실 때까지 건강하게 활동하셨던 분입니다. 그분께서는 평생을 통해 얻은 건강 비결 중 하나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특별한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무릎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히노하라 박사님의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 한국인의 체질과 식습관에 맞게 제가 오랫동안 연구하고 경험한 내용을 더하여 이 세 가지 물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왜 이 물들이 우리 무릎에 마법 같은 효과를 주는지, 어떻게 준비하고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현대 과학은 이들의 효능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디 오늘 제 이야기가 무릎 통증으로 고통받는 많은 어르신들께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법의 문을 열어볼까요? 그것은 바로 표고버섯 우린 물입니다. 표고버섯, 우리네 밥상에서 참 친숙한 식재료지요. 구수한 향과 쫄깃한 식감으로 찌개나 볶음, 나물 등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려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예로부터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을 만큼 귀한 대접을 받았고, 동양의학에서는 면역력을 높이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약재로도 널리 쓰였습니다. 제가 어릴 적 시골 할머니 댁에 가면 처마 밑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던 표고버섯의 그윽한 향기가 아직도 코끝에 맴도는 듯합니다. 히노하라 박사님께서는 이 표고버섯, 특히 말린 표고버섯을 우려낸 물을 천연 관절 영양제처럼 꾸준히 섭취할 것을 권장하셨습니다. 표고버섯 우린 물이라니 이름만 들어서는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잘 마른 표지버섯을 물에 담가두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요. 이 과정에서 표고버섯 속에 숨겨진 귀한 영양성분들이 물속으로 스며나와 우리 무릎 관절을 위한 보약 같은 음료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현대 과학 연구들은 이 표고버섯이 마치 뼈와 관절을 위한 영양 창고와 같다고 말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은 비타민 D와 비타민 B군입니다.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합성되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연골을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실내 생활이 많고 특히 겨울철 일조량이 부족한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비타민 D 결핍을 겪기 쉽습니다. 이럴 때 표고버섯은 아주 훌륭한 비타민 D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리, 아연, 망간과 같은 미네랄도 풍부하여 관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제가 직접 우려낸 표고버섯 물을 한번 보시지요. 컵을 들어 보이며 이렇게 옅은 갈색 빛을 띠면서 은은하고 구수한 향이 올라옵니다. 이 향긋한 내음만으로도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표고버섯 우린 물이 구체적으로 우리 무릎에 어떤 좋은 영향을 줄까요? 첫째, 풍부한 천연 비타민 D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 감소를 막아줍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뼈가 약해지기 마련인데 표고버섯 물을 꾸준히 마시면 이러한 노화 현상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과 렌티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및 면역 조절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있을 때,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관절 부위에서 과도하게 반응하며 염증 물질을 분비해 연골을 손상시키곤 합니다. 이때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은 이러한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고 염증 유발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활동을 억제하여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줄여줍니다. 마치 성난 관절에 부드러운 손길로 위로를 건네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셋째, 놀랍게도 표고버섯은 체내의 과도한 요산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요산 수치가 높으면 통풍의 원인이 되는데 이 요산 결정이 무릎 관절에 쌓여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2018년 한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은 약알칼리성 식품으로 소변을 통해 요산이 잘 빠져나가도록 도와 통풍 발작의 위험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퇴행성 관절염과 통풍으로 이중고를 겪는 어르신들께 표고버섯 우린 물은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다주는 셈입니다. 만드는 방법과 섭취법도 알려드려야겠지요. 먼저 질 좋은 국산 건표고버섯 서너 개 약 1520g를 준비합니다. 갓이 두툼하고 향이 진한 것이 좋습니다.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 표면의 먼지를 제거한 뒤 따뜻한 물 약 4050도 300m 정도에 담가 하룻밤 68시간 정도 우려냅니다. 밤새도록 천천히 우려내면 표고버섯이 부드럽게 불어나면서 유효 성분들이 충분히 빠져나옵니다. 만약 시간이 부족하다면 60도 정도의 뜨거운 물에 12시간 정도 우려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따뜻한 물에 오래 우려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비타민이나 효소들이 파괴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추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려낸 물은 아침에 일어나 공복에 따뜻하게 데워 한 잔 마시면 좋습니다. 은은한 표고 향이 아침을 상쾌하게 열어줄 것입니다. 남은 표고버섯은 버리지 마시고 된장찌개에 넣거나 잘게 썰어 나물로 무쳐 드시거나 죽을 끓일 때 활용하시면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표고버섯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소화기 건강에도 좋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지요. 만약 무릎 통증이 심한 분이라면 아침, 저녁으로 하루 2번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두 번 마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적어도 한 달 이상 꾸준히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무릎 건강 지킴이는 바로 생강 강황 꿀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표고버섯 우린 물이 관절에 영양을 공급하는 보약이라면 이 생강 강황 꿀차는 마치 천연 진통소염제와 같아서 욱신거리고 쑤시는 무릎 통증을 부드럽게 다스려주고 관절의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생강과 강황 또는 울금, 이 두 가지는 우리네 부엌에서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향신료이자 한의학에서는 오랫동안 귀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생강의 알싸한 맛과 강황의 쌉싸름한 향은 생각만 해도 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지요. 제 어릴 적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던 날이면 어머니께서는 늘 따끈한 생강차를 끓여주시곤 했습니다. 그 한 잔에 온몸이 사르르 녹으며 감기 기운도 뚝 떨어졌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에 꿀의 달콤함까지 더해지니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환상의 궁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대 과학 연구들은 생강과 강황의 이러한 전통적인 효능을 뒷받침합니다. 먼저 생강, 한의학에서는 생강이라 부르지요. 생강에는 gingerol gingerol과 shogaol shogaol이라는 강력한 항염증 및 진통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와 유사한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퇴행성 무릎 관절염 환자 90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에서 12주 동안 매일 생강 분말 1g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통증이 현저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심지어 생강, 강황, 후추를 함께 사용했을 때 유명한 소염진통제인 나프록센이나 이부프로펜만큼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었다는 연구 보고도 있으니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다음은 강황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강황이라 하여 어혈을 풀고 기운 순환을 돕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황의 대표적인 유효 성분은 바로 커큐민, curcumin입니다. 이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효과로 명성이 자자합니다. 관절염이 있을 때 커큐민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을 셔츠리고 연골을 파괴하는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관절을 보호합니다. 여러 과학적 증거들은 커큐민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상당한 개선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마치 관절의 녹을 제거하고 부드럽게 기름칠을 해주는 듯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생강과 강황 그리고 꿀이 만나면 그야말로 찰떡궁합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생강과 강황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데 이 둘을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더욱 증폭됩니다. 여기에 꿀은 단순히 단맛을 내는 것을 넘어 그 자체로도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과 항염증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이들의 작용을 돕습니다. 꿀은 또한 생강과 강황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중화시켜 마시기에 편하게 해주는 역할도 톡톡히 하지요. 자, 그럼 이 따뜻하고 향긋한 생강 강황 꿀차는 어떻게 만들까요? 아주 간단하니 매일 집에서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재료는 신선한 생강 한 톨 약 510g, 강황 혹은 울금 작은 조각 약 3-5g 또는 강황 가루 반 티스푼, 그리고 꿀 한두 스푼입니다. 생강과 강황은 껍질을 벗겨 깨끗이 씻은 후 얇게 저미거나 강판에 갈아줍니다. 냄비에 물 300m 정도를 붓고 준비한 생강과 강황을 넣어줍니다. 약한 불에서 10분 정도 은근히 끓여 생강과 강황의 좋은 성분들이 물에 충분히 우러나오도록 합니다. 불을 끈 후 510분 정도 그대로 두어 한 김 식힙니다. 너무 뜨거울 때 꿀을 넣으면 꿀 속에 좋은 효소들이 파괴될 수 있으니 마시기 좋을 정도의 따뜻한 온도 약 4050도가 되었을 때 꿀을 넣어 잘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생강 강황 꿀차는 하루 한두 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면 좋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밤새 굳어있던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쌀쌀한 날씨에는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어 더욱 좋겠지요. 다만 생강과 강황은 혈액 응고를 늦추는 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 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든 과유불급이라 하였으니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자연의 선물은 바로 치아시드와 깻잎차입니다. 치아시드와 깻잎차라니 조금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생각보다 우리 무릎 관절에 놀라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익숙한 깻잎과 최근 건강식품으로 각광받는 치아시드의 만남이라고 할까요? 먼저 치아시드 chia seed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중남미 지역에서 고대 아즈텍인들이 주식으로 삼았던 작은 씨앗인데 물에 담가두면 젤리처럼 부풀어 오르는 신기한 특성이 있습니다. 이 끈적끈적한 젤 성분이 바로 우리 몸에 이로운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과 칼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어 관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치아시드가 물을 만나 팽창하며 만들어내는 이 점액질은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하고 더 나아가 우리 몸 전체의 수분 균형을 개선하여 관절의 윤활 작용을 간접적으로 돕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마른 관절의 윤활유를 살짝 공급해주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다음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깻잎입니다. 깻잎 특유의 향긋한 향은 식욕을 돋우고 쌈 채소나 장아찌, 튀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우리 밥상을 풍요롭게 만들어주지요. 그런데 이 깻잎이 예로부터 감기를 다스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통증을 줄이는 민간요법으로도 널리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깻잎에는 페릴라알데하이드, 리모넨과 같은 정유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로즈마린산과 같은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통풍으로 인한 통증이나 관절이 붓고 아플 때 깻잎 달인 물을 마시거나 찧어 붙이기도 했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깻잎 추출물이 요산 생성을 억제하는 효소 잔틴산화효소의 활성을 낮춰 통풍 환자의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깻잎의 항염 성분들이 관절 활액막 주변의 염증을 줄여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아시드와 깻잎이 만나면 각자의 장점이 어우러져 무릎 건강에 더욱 효과적인 음료가 탄생합니다. 치아시드는 관절에 필요한 윤활 성분과 영양을 공급하고 깻잎은 염증과 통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재료는 치아시드 12티스푼, 신선한 깻잎 1015장 정도입니다. 깻잎은 농약 걱정 없는 유기농이나 무농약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요. 먼저 치아시드를 준비합니다. 작은 그릇에 치아시드 12티스푼을 넣고 생수 100에서 150ml를 부어 15에서 30분 정도 불려줍니다. 치아시드가 물을 흡수하여 투명한 젤리처럼 몽글몽글하게 부풀어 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치 검은깨가 하얀 옷을 입은 것처럼 보일 겁니다. 치아시드가 불어나는 동안 깻잎차를 준비합니다. 깻잎은 깨끗이 씻어 물기를 털고 손으로 가볍게 비비거나 살짝 찢어 향이 잘 우러나오도록 합니다. 냄비에 물 500m 정도를 붓고 끓인 후 준비한 깻잎을 넣고 뚜껑을 덮어 약한 불에서 5분 정도 더 우려냅니다. 불을 끄고 깻잎을 건져내면 맑은 연두빛 또는 연갈색의 깻잎차가 완성됩니다. 이제 불려둔 치아시드와 깻잎차를 섞을 차례입니다. 컵에 깻잎차를 적당량 따르고 불린 치아시드를 넣어 잘 섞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꿀이나 조청을 약간 넣어 달콤하게 드셔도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레몬즙을 몇 방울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그러면 깻잎차의 색이 예쁜 분홍빛으로 변하면서 맛도 더욱 상큼해집니다. 이렇게 만든 치아시드 깻잎차는 하루 두 번, 한 번에 200에서 250ml 정도씩 식후 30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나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좋겠네요. 꾸준히 마시면 뻑뻑했던 무릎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깻잎의 향긋함과 치아시드의 재미있는 식감이 어우러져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하기에도 좋은 음료입니다. 지금까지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특별한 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연요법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특히 퇴행성 무릎 관절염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무릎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 대부분을 지탱하는 아주 크고 중요한 관절입니다. 마치 건물의 기둥과도 같지요. 평생토록 우리를 지탱하며 걷고 뛰고 앉고 일어서는 모든 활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무릎 관절 안에는 허벅지 뼈와 정강이 뼈의 끝부분이 맞닿아 있는데 이 뼈들은 매끄러운 연골로 덮여 있어 서로 부드럽게 미끄러지며 마찰을 줄여줍니다. 관절 속에는 관절액 또는 윤활액이라 불리는 끈끈한 액체가 차 있어서 마치 기계의 윤활유처럼 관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고 충격을 흡수하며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월의 흐름, 즉 노화와 함께 과도한 사용, 과거의 부상 등이 원인이 되어 이 연골이 점차 닳아 없어지고 갈라지게 됩니다. 마치 오래 사용한 타이어가 마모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게 되고 이로 인해 극심한 통증과 염증, 붓기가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어르신들을 괴롭히는 퇴행성 무릎 관절염의 실체입니다. 의사 양반 밤만 되면 무릎이 끊어질 듯 아파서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젊었을 땐 산도 곧잘 넘었는데 이젠 집 앞 계단 오르는 것도 고역이야. 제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었던 하소연입니다. 이러한 만성적인 통증은 단순히 신체적인 고통을 넘어 우울감이나 무력감을 유발하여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좋아하던 등산도 손주들과의 나들이도 포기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스스로 거동하는 것조차 어려워져 자존감마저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통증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한다면 그 삶이 얼마나 고달프겠습니까? 참으로 다행인 것은 우리가 이러한 관절염의 진행을 늦추고 통증을 관리하며 무릎이 조금이라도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울 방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물도 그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검진과 주치의와의 상담입니다. 특히 다른 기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적절한 치료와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나 민간요법에만 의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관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하는 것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집 근처 공원을 가볍게 걷거나 수영, 아쿠아로빅과 같은 운동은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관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필요하다면 의사 또는 약사와의 상담을 통해 양질의 관절 영양제를 보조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콜라겐, MSM, 식이유황 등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포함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개인의 상태에 따라 적합한 제품과 용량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제 오랜 의사 생활을 돌이켜보면 건강은 어느 한 가지 비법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아름다운 조각보를 만들 듯 좋은 생활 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적절한 의학적 도움, 그리고 자연이 주는 지혜로운 선물들이 한데 어우러질 때 비로소 건강이라는 값진 작품이 탄생하는 것이지요. 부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작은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무릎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특별한 물, 표고버섯 우린물, 생강강황꿀차, 그리고 치아시드 깻잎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자연의 선물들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조금의 정성만 더하면 누구나 건강을 위한 귀한 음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이 음료들은 마법의 약이 아닙니다. 꾸준한 실천과 더불어 건강한 생활 습관, 그리고 필요한 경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이 함께할 때 그 효과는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끔 창밖을 내다보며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 손을 꼭 잡고 공원을 거니시는 노부부의 뒷모습을 볼 때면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지곤 합니다. 저분들처럼 우리 어르신들 모두가 통증 없이 자유롭게 걸으며 삶의 기쁨을 만끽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말입니다. 무릎 통증으로 인해 포기해야 했던 소중한 일상들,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안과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무릎 통증으로 말 못할 고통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의 내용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그분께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분들께서는 이 내용을 잘 기록해 두셨다가 부모님께 정성껏 만들어 드리는 것도 효도의 한 방법이 될 수 있겠지요. 늘 건강하시고 하루하루 즐겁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나 다른 건강 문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제 채널 노년을 위한 건강 처방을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문의해 주십시오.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나누는 밑거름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